장흥군이 이천이십사 년 청년의 날을 맞아 오는 이십칠 일 탐진강변에서 제이 회 장흥군 청년의 날 기념 장흥 청년 페스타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어머니 품속에서 모두가 청년이라는 주제로 청년을 비롯한 남녀노소 모두 어울려 즐길 수 있도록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청년들이 서로의 꿈과 비전을 공유하며 도전하고 협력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아울러 행사를 통해 우리 장흥이, 장흥의 청년들이 지역사회와 함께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 나가길 기대합니다.
우리 청년들은 지금 날씨처럼 이렇게 열정과 뜨거움이 가슴속에 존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뜨거움과 열정이 있으면 에, 여러분 지금 상당한 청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여러 가지 제약 요건이라든가 어려움이 많지만 그 어려움이 있을수록 극복해내는 그런 열정과 저는 뜨거움이, 가슴 뜨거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는 버스킹, 수공예 체험, 플리마켓, 청년농 특산물 판매장, 먹거리 부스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구성했습니다. 주무대에서는 지난 십칠 회 정남진 장흥 물축제 청년존을 뜨겁게 달궜던 플루티스트 나리 버스킹 공연이 진행되어 방문객의 귀를 즐겁게 했습니다. 또한 장흥군 청년 공동체와 동아리, 로컬 크리에이터들이 석고 방향제, 키링, 비누 공예 체험 등 자녀와 함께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과 청년농의 정성 어린 손길이 닿은 특산물 판매장을 비롯한 요거트 아이스크림, 풀드포크 샌드위치 등 판매 부스도 운영합니다. 김성 장흥군수는 아름다운 탐진강의 풍광과 함께 열정적인 지역 청년들이 운영하는 플프마켓, 청년 부스에 많은 관심과 참여 바라며 이번 행사가 전 세대와 함께 어울려 즐기는 화합의 장이 되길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